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네오비 백삼십일 기 기장 김정우라고 합니다. 아, 네, 저희가 이제 십이월 초에 개강을 해서 십팔 주 정도 강의를 했는데 십팔 주 과정이 저는 되게 길다고 생각이 됐는데 막상 종강이 되니까 또 아쉬운 부분도 있고 정말 금방 지나갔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여태까지 강의 들으면서 좋은 유익한 내용 강의해주신 조영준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백삼십일 기 다른 대표님들도 함께 과제하고 영교시 즐기고 강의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많은 추억도 생기고 앞으로 인연을 이어나갈 또 밑바탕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네오비에서 만난 인연들과 앞으로도 쭉 인연을 이어나갈 그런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, 특히 백삼십일 기 한동규 대표님이 총무 역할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기장으로서 진행하는데 매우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. 그 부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백삼십일 기 모든 대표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종강 축하드립니다.
네오비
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 백삼십이 기 울산에서 온 교육생 이승수라고 합니다. 아, 처음 시작할 때 십이월 달에 교육을 받게 됐는데 벌써 이렇게 십팔 주라는 과정이 진짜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갔고 오늘 이제 종강이라고 하니까 정말 서운하고 좀 아쉽고 그런 부분이 많이 남습니다. 교육을 받는 동안 정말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뜻깊었고 앞으로도 중개 활동을 하면서 많은 배움이 필요할 텐데 그런 시간을 이제 교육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네오비에서 다른 이제 또 다른 수업을 받으면서 이제 중개사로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동기분들에게 교육받으면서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한 분 한 분 다들 이제 고맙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 진짜 십팔 주라는 과정이 처음에는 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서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. 이제 친해질만 하면 이제 헤어진다라는 말이 어, 정말 가슴속 깊이 와닿을 만큼 빨리 지나갔는데 앞으로도 백삼십이 기 함께 교육받았던 대표님들과 서로 소통하면서 중개업에서 이제 각자 역할에 맞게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이제 뜻깊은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교육받는 동안 백삼십이 기 교육생 대표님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오비 화이팅!
지금의 이야기.
여러 가지 챌린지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
안녕하세요. 저 네오비 백삼십일 기 김효정이고요. 지금 현재 대전에서 부동산 오픈을 했습니다. 저 처음에 네오비를 알게 되고 왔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자신감도 없었고 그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동기분들과 함께 수업 듣고 또 지식을 쌓고 또 인맥도 쌓고 하면서 자신감도 생기고 실력도 좀 붙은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자리에 지난주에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네오비는 정말 저에게 더욱더 남다르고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우리 동기들 아니었으면 사실 과제하는 것도 어렵고 뭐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가는 것도 사실 힘들었을 텐데 동기들이 함께 있어서 정말 잘 즐겁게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 인연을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오비 화이팅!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 백삼십이 기 최태국인데요. 광주에서 지금 현장 강의로 계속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올라와서 강의 듣고 있습니다. 지금 종강을 앞두고 일주일 내내 좀 마음이 무거웠는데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오 개월 동안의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서 제 자신이 이렇게까지 많이 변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제 자신의 발전과 또 놀라운 변화가 있었고요. 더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우리 소중한 동기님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가웠고요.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었던 거는 저에게는 엄청난 기회였어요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많이 발전하시고 변화를 하셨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자주 가끔씩 얼굴 보는 소중한 인연으로 오래도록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요. 또 고마웠습니다. 네오비 화이팅!
지역과 중개 대상물에 따라 안경쟁이. 아,
안녕하세요. 네오비 백삼십일 기 이상원입니다. 여러분, 그동안 저희 많은 시간 동안 공부하시느라 많이 애쓰셨습니다. 이제 오늘이 종강이고요. 앞으로는 더 좋은 일, 그리고 더 큰 사업을 위해서 아주 좋은 세상으로 나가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 거자 필반 회자 정리라고 했습니다. 모인 자는 다시 헤어지고 다시 간 자는 다시 돌아온다는 뜻이죠. 여러분들 다시 또 좋은 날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네오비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백삼십이 기 이경숙입니다. 오늘 종강하는 날인데요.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제가 제이의 인생은 네오비에서 시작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제가 힘을 더 얻었고, 이제 오십 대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아, 이렇게 네오비 식구들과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백삼십이 기 동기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그동안 이름은 다 기억하지 못, 못해도 머릿속에 다 한 분 한 분 다 기억하면서 실무로 이제 다들 개업을 하시고 우리가 또다시 만날 텐데, 오늘이 종강일이지만 일 일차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많은 성원도 드릴 거고 응원도 바라겠습니다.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오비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오비를 처음 왔을 때 그 풋풋했고 의욕 넘쳤던 시기가 어 지금 저희가 재수강을 하면서 다시 그때 그 시절을 느끼는 것 같아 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또 지금 백삼십이 기, 백삼십일 기 대표님들 교육하시는 모습 보니까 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네오비한테 너무 감사했습니다. 부동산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하시려는 분들 꼭 네오비에 오셔서 이 의욕과 이 열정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네오비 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
아, 말 너무 잘한다.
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